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엉뚱발랄 콩순이 가방 스티커북 시리즈 중에서 공주놀이에 대해서 리뷰 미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저기 뗐다 붙였다 코디 스티커와 Kongsuni 함께 놀이를 해요. 돼 있어요. 자, 그러면 뜯고 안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옷, 구두, 장신구, 액세서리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다 놓으시면 여기서 붙여서 또 보관하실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자, 두 배경판이 두 개예요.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먼저 Kongsuni가 파티에 갈 수 있도록 예쁘게 꾸며보아요와 친구들과 파티를 해요. 예쁘게 꾸미고 멋지게 꾸며보아요. 이렇게 배경판이 두 개예요. 그러면 먼저 Kongsuni가 파티에 갈 수 있도록 예쁘게 꾸며보아요 한번 해볼게요. 먼저 Kongsuni가 파티에 갈 수 있도록 예쁘게 꾸며보아요인데요. 이 옷을 보시면 송이하고 같이 입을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벌인데 송이도 똑같이 입을 수 있고 Kongsuni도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자, 그러면은 Kongsuni 입을 옷 한번 먼저 꾸며볼게요. Kongsuni 치마는 이 치마 이렇게 드레스 하고, 그 다음에 신발은 이 신발로 이렇게 신기고요. 그 다음 뭘 해야 되죠? 가방도, 손가방도 이렇게 들고, 그 다음에 이 장갑도 있네요. 장갑. Kongsuni 장갑도 한번 끼워볼까요? Kongsuni 장갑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 해서 가방 붙이고, 그 다음에 Kongsuni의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왕관? 왕관을 어떤 걸로 씌워볼까요? Kongsuni 거. 요색 이걸로 해볼까요? Kongsuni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부채 이런 것도 있고요. 다 있어요. 이걸로 우산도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목걸이도 할 수 있어요. 목걸이 이렇게 해서 Kongsuni 한번 꾸며봤고요. 그러면은 이게 파티에 갈 수 있도록 했으니까 옆에 고스란히 옮겨서 Kongsuni는 이렇게 꾸며보고요. 나머지 밤이와 송이도 한번 꾸며볼게요. 멋진 무도의 궁전인데요. Kongsuni는 아까 그대로 해서 파티 복장으로 꾸며봤고, 이제 밤이와 송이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이는 보시면 왕자님 복장, 밤이 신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신기고요. 그다음 이렇게 먼저 이렇게 입혀야 되겠군요, 밤이. 그 다음에 신발을 신겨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놓고 신발을 이렇게 신기고, 그 다음에 왕관도 이렇게 씌우고 칼도 이렇게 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밤이는 완성이 된 것 같아요. 밤이. 그 다음에 이제 송이로 갈게요. 송이는 어떤 옷, 이 옷이 입혀 있더라고요, 아까. 그러니까 일단 이 옷을 아주 좋다. 이 옷을 이렇게 입히고, 그 다음에 목걸이랑도 이렇게 붙이고, 그리고 송이, 그리고 왕관을 이렇게 하고, 또 신발, 신발은 이 신발 이렇게 붙이고요. 그리고 송이도 장갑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또 이렇게 하나 붙이고, 그 다음에 지갑도 하나 필요할까요? 송이 지갑 하나 들고, 그 다음에 잠깐만요. Kongsuni도 양산 해놨으니까 송이도 이렇게 양산을 씌우는 걸로 이렇게 해볼게요. 꾸며볼게요. 자, 이렇게 Kongsuni와 송이와 밤이를 무도회 파티 복장으로 한번 꾸며봤고요. 다음은 이제 파티긴 파티인데 가면무도회 그 옷으로 또 갈아입혀 보도록 할게요. 먼저 Kongsuni부터 갈게요. Kongsuni는 백설공주로 가겠습니다. 백설공주 분장으로 이렇게 하고, 티아라 쓰고, 그 다음에 신발은 아까 그 신발 그대로 신길게요. 이렇게. 그리고 가면무도회니까 가면을 써야 되겠죠. Kongsuni 가면 이렇게 쓰겠습니다. 또 Kongsuni 가면, 자, 이렇게 가면무도회 복장 Kongsuni 완성. 그 다음에 이제 밤이로 갈까요? 자, 밤이, 가면 쓰고 티아라 없어도 되겠네요. Kongsuni 티아라 뗄게요. 그리고 가면 묻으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옷, 밤이의 옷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신발, 그 다음에 부츠까지 들면 밤이 fashion 완성됐고요. 그 다음 이제 송이는 송이 가면 이렇게 그 다음에 보라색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부츠 하나 들고요. 그리고 신발 이렇게 시키면 송이 가면 무도의 fashion 완성이요. 자, 이렇게 해서 3명의 가면 무도의 fashion, 드레스 fashion 완성이 됐는데요. 여러분만의 Kongsuni, 밤이, 송이를 꾸며주시면 돼요. 이거는 형식이 없으니까요. 원하시는 대로 꾸미시면 될 것 같고, 이 다 놓으신 것을 제가 또 이제 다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아까 Kongsuni 드레스 이렇게 붙이면 되고, 장갑이 아까 어떤 장갑들이 있었죠? 이렇게 생긴 장갑이 있었고, 이렇게, 그 다음에 긴 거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Kongsuni 백설공주 복장인데 붙이고, 그 다음에 이 드레스는 이쪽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 드레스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이 드레스는 이쪽에 이렇게, 그리고 자, 다른 거를 또 붙여야 되겠죠. 신발이네요, 신발. 자, 신발, 구두. 구두가 또 어디 있을까요? 부츠, 구두 여기 있고요. 또 구두가 하나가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구두가 여기 쪽에 이렇게 붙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가면, 밤이 가면이고, 그 다음에 이 가면, 또 이쪽에도 가면.
그 다음에 부채, 그리고 거울, 그리고 밤이 왕관, 핸드백, 손가방, 그리고 티아라 왕관, 왕관 하나, 여기도 하나, 이쪽도 하나, 그리고 목걸이, 그 다음에 칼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양산, 왕관 펼쳐진 거, 그리고 부채, 또 목걸이, 목걸이하고 가방, 핸드백, 그 다음에 여기도 작은 핸드백, 그리고 아까 밤이의 옷, 마지막 밤이의 옷, 이렇게 해서 정리까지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엉뚱발랄 콩순이 가방 스티커북 공주놀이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